안녕하세요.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화경 목사입니다. 저는 제53회 전국 장로연합회 부부수양회가 열리고 있는 홍천의 대명 비발디 파크에 와 있습니다. 약 1시간 전에 지금 개회식 예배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 개회 예배 설교자로 올라간 순서를 맡은 우리 오정호 총회장이 강단에 설교 올라갔으면은 말씀 선포하고 내려오면 되고, 또 장로님들 주제가 장로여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거 열심히 해라, 격려해주면 되지. 거기다 대고 얼마 전에 끝난 사랑의 교회에서 끝난 목사 장로 기도회에 대해서 장로 신문에서 그 어디도 하지 못한 기독신문도 못했잖아요. 총회 기관지다 보니까 그 목사 장로 기도에 대해서 논평을 정확하게 했어요. 그런데 오정호 총회장이 설교하다 말고 갑자기 장로신문 꺼내가지고는 이건 사실과 다르다, 팩트가 아니다 이러면서 변명을 하면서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예배 끝나고 내가 로비에 나오니까 몇몇 장로님들이 그래도 저를 알아보시고 저한테 이건 목사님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끌찬을 하길래 제가 다시 한번 총회를 사랑하고 위하고 그러는 마음에서 오정호 총회장을 딴지 걸고 흠집 잡고 권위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정호 총회장보다는 우리 총회가 명예와 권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정호 총회장이 이번에 장로 이거 전국 장로연합회 부부 수련회 강사로 설교자로 opening ceremony 설교자로 올라갔으면 얼마나 기회가 좋아. 지난번에 개혁주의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WCC 알미니안주의 감리교에 가서 합동총회장 현역총회장이 어떻게 명예 신학 박사를 받냐고. 그래서 역대 총회장 명단에서 삭제하고 총신 신학대학원 동창회에서도 삭제하고 이거 다 해야 된다. 역대 총회장 명단에서 삭제, 동창회 명단 삭제 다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올라갔으면은 내가 본의 아니게 잠시 생각이 잘못됐다. 나는 사과할 줄 알았어. 많은 사람들이 그래. 사과는커녕 오히려 장로신문에서 정확하게 목사 장로 기도에 대해서 있는 사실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본대로 느낀 대로 솔직 담백하게 가감없이 얘기한 걸 가지고 설교를 올라가서 무슨 변명을 그렇게 하냐고.
영성의 문제 아무리 외형적으로 크고 명예가 올라가고 그런 거 그거 귀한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코람데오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총회장직을 수행하고 총회를 섬길 때 그게 존경받는 거지, 그렇게 자기의 주장 고지고대로 하는 것은 이거는 잘못돼도 영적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어? 오늘 뭐 임원회 했다는 그런데도 크게 뭐 변한 것도 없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오정호 총회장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똑바로 얘기 하시기 바랍니다. 남은 임기 어? 장로신문에서 그렇게 쓰면 장로신문이 썼겠어? 하나님이 장로신문을 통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쓰면은 겸손히 회개하고 바르게 하고 내가 좀 생각이 모자랐다. 오정호 목사가 누구야? 불법 건축물 건축해가지고 대법원 판결, 기독교의 선한 이미지 파기하고 한국교회 생태계 그거 파기한 사람 아니야. 그런 사람 강사로 세우고 상 주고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왜 이렇게 혼자 그렇게 날뛰냐고. 임기 얼마 안 남아서 남은 기간 똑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이번에 53회 전국 장로연합회 부부 수련회 한 거 보니까 참 권위가 있고 잘해요. 또 익히 알고 있듯이 인사가 만사 우광춘 장로님이 회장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하지 못한 행동은 입보다 크게 말한다 행함으로 농어촌 교회 리모델링 사업 이거 그대로 실천한 거거든. 야고보서 1장 18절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리라 한 그렇게 한 것 잘하고 있는데, 과감하게 이번에 얼마 안 남았잖아. 합동총회 권위와 이성 질서 이거 총회장의 명예 권위보다 우리 합동교단 명예 권위가 우선이라는 걸 알고, 장로연합회에서도 계속 아닌 건 아니라고 그러고, 특별히 증경총회장단 아니 발음도 안 되네. 전직 총회장단 어른답게 오정호 총회장의 신학사상 개혁주의 깔아뭉갠 거 이거 진짜 질책하고, 요번에 잘못한 거 명명백백 사과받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성령님께서 깊이 감동 감화 속에 깨닫게 되는 지혜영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직 합동교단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한국교회를 위한 김화경 목사의 영혼의 절규 작은 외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